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가운데 강같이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삶은 이제 나의 힘으로 살지 않고 주 예수의 생명과 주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 생명이 아니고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것, 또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삶, 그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앙의 아주 기초 중의 기초가 바로 부활이라고 했습니다. 부활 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다 헛것이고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예배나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다 헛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은 반드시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고 새로운 삶이 예비되어 있음을 꼭 믿고 살아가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내가 추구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가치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오늘도 사도 바울이 32절에 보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 말은 오늘 이 땅에서의 삶이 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여기에 모든 것을 걸고 사는 것이죠. 부활이 없다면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삶이 다인 것처럼 살아가는 이유가 그 다음 생에 부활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다인 줄로 알고 그저 가지려고 애쓰고 탐욕스럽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부활이 있음을 알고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닌 것을 깨닫게 되면 진짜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장래에 가보는 유익이 바로 그것입니다. 죽음 앞에 서볼 때, 아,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고 그 다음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렇게 되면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가치를 위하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부활이 없다고 하는 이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죽음이 끝이라고 하는 이들을 향해서 계속 부활의 실제에 대해서 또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계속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문을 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부활의 문을 열어서 새 삶을 시작하셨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21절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여러분, 이 말이 바로 그 의미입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 바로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 사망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담이 열었던 그 사망의 문을 닫고 새 삶을, 부활의 삶을 시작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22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아담처럼 아담을 따라 계속 옛사람인 아담을 따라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새 사람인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것이냐. 여러분, 여기 새 사람을 얻는다. 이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부활의 모든 삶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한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주인공과 많은 사람들이 터널 안을 지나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그만 터널이 붕괴가 되고 여러 사고로 인해서 앞으로 가는 길 뒤로 가는 길 다 막혀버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영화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나오는 주인공이 있는데 이 주인공은 죽음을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죠. 이 주인공은 죽음의 그 위험 앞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탈출할 수 있는 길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 옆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순간 두 부류로 쫙 나뉘어지게 됩니다. 한 부류는 주인공을 따라서 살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 탈출할 수 있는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또 한 부류는 어떤 부류겠습니까? 늘 그렇듯이 주인공을 반대하고 주인공과 반대되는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인공이 사는 거죠. 영화에서 주인공은 잘 죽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지요. 주인공은 총알이 날라와도 비켜갑니다. 그런데 엑스트라 그 외의 사람들은 어떻죠? 총 소리만 나도 막 쓰러지는 역사 일어나잖아요. 주인공은 살아야 주인공이고 주인공이 죽으면 영화는 끝나게 되죠. 그런데 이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는 주인공을 따라간 사람들은 하여튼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다 살아나게 됩니다. 반면에 주인공과 반대길로 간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흔적도 없이 그냥 다 죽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영화의 결론입니다. 결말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은 또 우리가 싸워가는 싸움은 무엇을 하느냐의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도 마찬가지고 부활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고 무엇을 해서 부활을 얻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의 싸움은 누구를 따르느냐, 누구 안에 있느냐, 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면 영원한 죽음이 예비되어 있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부활의 새 삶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지, 그거에 관심이 아닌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한다고 관심을 갖고 강조하는 것은 기존의 다른 종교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이 예비되어 있고 부활이 예비되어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부활의 순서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합니다. 23절, 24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부활하시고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에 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사도 바울이 부활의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23절에 보면 예수님 이후에 부활의 누구냐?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여러분, 누구에게 부활이 예비되어 있고 약속되어 있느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입니까? 무엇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온전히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나의 왕이시고 주인이심을 온전히 믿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여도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것과 신앙생활 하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과 똑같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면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을 갖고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영혼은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나의 왕으로 붙들고 살아가는지 잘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부활의 영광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부활이 있다는 이 부활 신앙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부활 신앙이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고 부활의 그때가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도 다 무릅쓰고 견디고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30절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그랬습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은 빛으로 오신 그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깨닫고 그 이후에 또한 아, 부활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구나, 부활이 있구나, 이 소망이 그에게 언제나 넘쳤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가 겪었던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아픔을 능히 다 이겨낸 것이죠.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심지어 더 나아가서 죽음도 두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앞에 넘어가야 할 산도 있고 우리가 헤쳐가야 할 여러 어려움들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아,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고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구나. 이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이 다 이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망의 권세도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사망 권세를 이기는 것이 부활의 능력이죠. 그런데 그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죽음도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무디 목사님께서 이제 죽기 전에 사랑하는 섬겼던 교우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라, 내 앞에 땅은 물러가고 하늘이 열리는구나. 이것이 죽음이라면 달콤하다. 천국에서 예수님이 나를 영접하기 위해 기다리고 계신다. 여러분, 죽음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무디 목사님은 이것이 죽음이라면 달콤하다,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디 목사님 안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부활에 대한 소망이 정말 분명했고 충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조차도 두렵지 않게 되는 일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또한 날마다 죽는 사람이 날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31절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도 바울의 삶이 정말 날마다 죽음 같은 삶이에요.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의 삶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영적으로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죽음으로 반응을 해 나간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날마다 죽는 자에게 날마다 부활의 능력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영적인 놀라운 진리입니다. 그래서 주와 함께 죽으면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참으면 또한 왕노릇하리라. 여러분, 정말 신앙의 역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반응을 했는데, 나는 죽음으로 반응했는데 하나님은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로 인하여 억울함을 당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내가 그 억울함에 대하여 이 억울함을 인간적으로 갚게 된다. 그건 죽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그 어떤 억울함이 있어도 주님, 저는 주와 함께 다 죽었습니다. 억울해야 할 것도 없고 기분 나빠할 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죽음으로 반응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죽음으로 반응할 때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부활의 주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주시고 갚아주실 때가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죽음으로 반응하지만 부활의 주님이 역사하시게 되는 패턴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부활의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에 대한 소망을 갖고 이렇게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죽음으로 반응합니까? 만약에 죽음으로 반응하는 그것이 끝이라면 죽음으로 반응하기 어렵고 내가 나의 억울함도 풀어야 하고 나의 분노도 표출해야 되고 원통함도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날마다 죽으면 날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주께서 살려주시는 거죠. 죽음에 생명으로 반응하는 것을 믿고 기대하기에 우리가 죽음으로 우리의 삶에 반응을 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확인하고 오직 죽음으로 모든 일에 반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또한 34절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깨어 의를 행하고 죄 짓지 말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간절하게 권면하는 일인데, 죽음 이후에 영생이 있고 심판이 있음을 믿으면 깨어 의를 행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깨어 의를 행한다는 것 아주 복잡한 것이 아니고 참 단순합니다. 바로 우리 안에 이미 와 계신 부활의 주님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깨어 있고 의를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잠자는 영혼이 되었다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도 알지 못하고 주님의 인도하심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깨어있다면, 아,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께서 오늘 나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는구나. 그리고는 주님을 따라 살아가게 되죠. 아주 단순한 삶이 됩니다. 죄 짓지 않게 되고 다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부활의 주님이 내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주실 텐데, 오늘 하루도 주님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셔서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고 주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분명한 부활 신앙을 저희들 가운데 주셔서 오늘의 모든 고난과 고통도 능히 이겨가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죽음으로 반응할 때 생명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 가운데 임하신 부활의 주님을 늘 따라 행하는 자가 되어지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